우리 집은 가난했지만 행복한 가정이었어. 고대하던 우리 집을 갖게 되었지. 이사를 하고 얼마 후부터 아빠는 이상해지고 부부싸움을 하곤 하셨어. 말다툼으로 시작하던 싸움은 어느새 폭력으로 이어졌고 엄마 품에 안겨서 같이 잠이 들었어. 혹시 알아? 가위가 눌리기 전 느낌. 뭐야? 나 어떡해? 엄마가 옆에서
저리 가.
하고 소리 지르면서 양손으로 목을 잡고 헉헉 거리시면서 깨시는 거야. 우리 식구는 뿔뿔이 흩어지게 되었어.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엄마는 말씀하셨어.
사실 침대 위치 바꾸고 얼마 뒤부터 가위에 계속 눌렸어.
이상하게 그 집은 자꾸 꿈에 나와. 냉기가 훅 나오면서 온 집안에 까만 곰팡이로 가득 차 있어. 엄마와 함께 잤던 그 방은 늘 자물쇠가 잠겨 있어.